Welcome to 자판기. 여러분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그리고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여러분 기쁜 성탄절 여러분 지금 잘 보내시고 계십니까? 식구들과 또 지인들과 또 친지들과 좋은 시간 가지고 계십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바쁜 가운데서도 시간을 내주셔가지고 우리 자판기에 들어오신 한 분 한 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마음껏 축복하며 정말 우리에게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평강이 여러분에게 가득 가득 넘치는 그런 아주 귀한 성탄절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우리가 자판기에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어제와 오늘 이어서 저희가 많은 분들에게 이번에 우리 구독자 오만 육만 이벤트로 저희가 많은 분들 여쭤봤어요. 성탄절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을 보내달라고. 그래서 많은 분들 보내셨는데 그중에서 저희가 오십 분을 랜덤으로 추첨해가지고 저희 이천이십일 년 CALLING GOD 자판기 달력을 보내드리고 했고, 그런데 이게 참 좀 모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끝나고 나서 그 다음 열 분을 더 랜덤으로 추첨해가지고 저희가 조그만 소정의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도합 오십 명은 오십 분에게는 저희가 달력을 보내드리고 열 분에게는 저희가 아주 소정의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저희가 그냥 여러분에게 달력만 보내드리는 게 너무 안타, 안타까워가지고 조그만 선물 준비했으니 너무 작다고 탓하지 마시고 또 기쁜 마음으로 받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제와 오늘 이어서 우리 계속해서 성탄절을 제대로 성서적으로 알아가고 기념하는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 많은 질문들 중에서 어저께는 다섯 개를 나누게 되었었고 오늘은 저희가 나머지를 나누겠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귀 쫑긋하시고 우리 같이 먼저 우리 세 번 외치면서 시작할까요? 시작! 기도의 시작은 하나님을 아는 것부터. 기도의 시작은 하나님을 아는 것부터. 기도의 시작은 하나님을 아는 것부터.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어저께 여러분 우리가 시작하면서 우리가 참 익숙한 그런 크리스마스 장면에 대해서 잠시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많은 자들 모여서 크리스마스 트리 밑에서 선물을 교환하면서 기뻐하며 우리가 파티도 하면서, 그리고 여기저기 보니까 벽 그림이나 아니면 카드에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거기에 마구간에 구유에 누워있는 예수님 옆에 계신 어머니 마리아와 아, 아버지 요셉, 그 옆에 그 세 명의 동방 박사가 이 새 선물을 가지고 오고 옆에 짐승들도 있고 그런 걸 보면서 참 크리스마스구나. 그러면서 여기저기에서는 호호호 그런 거 들립니다. 산타클로스가 올 거. 그래서 그걸 기대하면서 우리는 서로서로 정말 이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특히 어저께는 우리 크리스마스 이브였잖아요. 근데 크리스마스 이브는 연인들과 시간을 보내야 되는데 연인들과 시간 못 보낸 솔로들에겐 참 외롭고 쓸쓸한 날. 근데 어제 여쭤본 여쭤봤죠. 지금 우리가 굉장히 익숙한 그런 풍습이었는데 이 중에서 성서적인 것이 어떤 것이 있냐고. 단 하나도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찬물 끼얹은 것처럼. 그 대신에 어떻게 우리가 성경적으로 성탄절을 맞이해야 되고 성탄절의 주인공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달라고 부탁드리면서 어저께 마쳤습니다. 그러므로 제가 지금 나눈 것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꼭 어저께 편을 보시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오늘 진짜 예수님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우리가 나머지 그 많은 질문 중에서 나머지를 잠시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산타클로스는 진짜 인물인가요? 네, 진짜 인물입니다. 실존 인물입니다. 이분은 서기 이백칠십 년 정도에 터키에 사시던 성 니콜라스라는 교부였습니다. 그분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선물을 나눠줬고, 그리고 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선물 나눠준 이 성 니콜라스라는 분을 우리가 영어로 어떻게 부르냐면 Saint Nicholas를 불러요. Saint Nicholas. 그래가지고 Saint Nicholas를 줄여가지고 산타 클로스 된 거예요. 산타클로스. 그게 바로 그 실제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서기 이백칠십 년이니까 너무나 오랜 세월 이분에 대해서 몰랐었죠. 그런데 천팔백이십삼 년 어떤 분이 시를 썼는데 그 시의 제목이 성 니콜라스의 방문이라는 시가 대중에 알려지면서 그때 비로소 몇천 년 만에 이분에 대한 그런 아름다운 행적이 나타나게 되었었고, 그 다음에 천팔백육십 년대 벌써 한참 얘기죠. 그때 미국에 타마스 나스트라는 분이 있는데 N A S T, 타마스 나스트, 그분이 미국 잡지에 Harper's Weekly라고 있어요. 그 잡지에 삽화를 그리면서 우리가 익숙한 모습이 그려졌어요. 그때까지는 이 성 니콜라스가 어떻게 생긴지도 모르고 그냥 그분의 행적도 몰랐는데 천팔백이십삼 년에 처음 나오게 됐고, 그 다음에 천팔백육십 년에 어떤 분이 잡지에 삽화를 그림으로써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모습이 그려지기 시작했는데, 그런데 그때 그분의 모습은 빨간 옷을 입은 분이 아니었었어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산타클로스는 항상 빨간 옷을 입고 있어요. 왜 그럴까? 여기도 재밌는 이유가 있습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우리가 알고 있는 코카콜라 아시죠, 여러분? 콜라. 그 콜라에서 어떤 마케팅 해야 되는데 그 콜라 그, 그 캔 색깔을 보게 되면 거기에 색깔이 빨간색입니다. 그래서 그 콜라의 캔에 있는 빨간 색깔을 산타클로스라는 그런, 그런 분에다가 입혀가지고 그때부터 마케팅한 거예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산타클로스가 너 어떻게 생긴지도 모르고 누구인지도 모르고 특히 빨간 옷을 안 입었는데 코카콜라가 빨간 옷을 입히는 바람에 그때부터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흰 수염 나고 이렇게 배 좀 나온 그런 산타클로스를 익숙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이 하나 있어요. 우리는 산타클로스가 알고 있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아이들에게 가르쳐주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산타클로스를 전지전능 무소부재한 하나님과 우리가 동등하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아니라고요? 제가 얘기해 드릴까요? 우리가 아이들 산타, 그, 어, 크리스마스 동요 중에서 이런 것이 있어요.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그, 그 노래 아시죠? 그게 이제 미국에서 천구백사십 년대 나온 건데 Santa Claus is coming to town. 그러니까 산타클로스가 지금 온다는 말인데 거기 영어로 보게 되면 이렇게 돼 있어요. 아, you better watch out, you better not cry, you better not pout, for I'm telling you why Santa Claus is coming to town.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산타클로스가 오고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그리고 산타클로스가 너의 모든 걸 보고 있다고, 너희가 착하게 했는지 너희가 착하게 하는지 모든 걸 보고 있다고, 즉 모든 것을 전제한다는 식으로 얘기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은 뭐냐면 산타클로스한테 선물을 받으려고 항상 착한 일을 해요. 그러면서 아이들이 그 착한 일을 하는 걸 엄마들 엄마 보면서 어, 너 나쁜 일 했으니까 산타클로스가 올해는 선물 안 갖고 와. 그러면 막 울어요. 그리고 전지한 것처럼. 근데 또 거기다 뭐가 있냐면 산타클로스가 전능한 것처럼 우리가 얘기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무소부재한 것처럼. 어떻게? 모두 이 세계에 있는 모든 어린아이들에게 한순간에 나타나가지고 모두 다 선물을 준다는 그런 전지전능 무소부재한 그런 산타클로스를 우리가 노래를 통해 가지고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바라고 있어요. 그리고 산타에게 우리가 어떤 소원을 빌게 되면 된다는 그런 오래된 전통과 풍습이 있습니다. 물론 어떻게 본다면 아름다운 풍습이겠지만 여러분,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은 산타클로스가 아니에요. 오직 예수. 크리스마스 주인공은 선물을 받는 아이가 아니고 오직 예수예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아이들의 꿈은 아주 박살박살 깨지 말되 <laughs> 깨지 말되 진짜 예수님이 누구라는 것을 우리가 알려줘야 되는 책임이 있는 부모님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예수님만이 성탄절의 주인이고 예수님만이 이 모든 세상의 주님이시며 예수님이 매일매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그분의 탄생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이 우리의 임무라는 것을 꼭 잊지 말고 아이들에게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 많은 분들 물어보신 게 또 두 번째겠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무슨 뜻인가? 메리 크리스마스. 한 단어씩 여러분에게 설명드리겠습니다. Merry, M E R R Y. Merry란 말은 즐겁다는 말입니다. 행복하다는 말이에요. 기쁘다는 말. 크리스마스는 Christ Mass예요. 그래서 Christ, C H R I S T, Christ. 이거는 그리스도란 말입니다. 그리고 Mass, M A S. 이거는 우리가 Mass라 그러죠. 특히 천주교에서는 예배, 모임. 즉 그래가지고 Merry Christmas는 즐거운 구세주의 모임이 되세요. 이것이 바로 Merry Christmas예요.
즐거운 구세주의 모임이 되세요가 바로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즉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모두 즐겁게 모여서 하나님의 좋으심과 크심을 나누는 이 모임과 예배가 바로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여러분, 그렇게 본다면 일 년에 한 번만 메리 크리스마스가 아니고 매일매일이 메리 크리스마스가 아닐까요? 두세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데 함께 하시고, 두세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 모이신 그 예수님을 마음껏 칭송하고 높여드리고 찬양하며 그분의 크심과 좋으심을 마음껏 마음껏 찬양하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기쁨과 즐거움이 충만한 그런 모임이 되는 것. 그러므로 저는 개인적으로 일 년에 한 번만 메리 크리스마스 부르는 것이 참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저는 매일매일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근데 제가 여러분 자판기 시작하면서 Welcome to 자판기 LIVE 안 그러고 메리 크리스마스 그러면 많은 분 그럴 거예요. 목사님, 일 년에 한 번만 하시죠. 그래서 제가 안 하는 거지. 욕심 같아서 제가 매일매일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하고 싶어요. 왜냐? 우리는 오직 예수님으로 기쁘게 만나서 교제를 나누는 이런 참 아름다운 공동체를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그렇죠, 여러분? 그렇지만 메리 크리스마스 주인공은 오직 예수님 한 분입니다. 모든 내 주인공은 예수님 한 분입니다. 그분만이 만유의 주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잊지 마시고 예수님만 기억해 주세요. 세 번째, 아주 귀한 질문 올라왔습니다. 크리스마스를 어떤 마음으로 기념하고 묵상해야 하나요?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물론 우리 크리스마스는 우리가 식구들과 또 지인들과 또 친구들과 모여가지고 선물도 나누며 우리의 기쁨을 우리 나누는 그런 시간인 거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크리스마스 참 기쁜 날입니다만 크리스마스는 마냥 기쁜 것만이 아닙니다. 크리스마스에 연관돼 가지고 특히 예수님의 탄생과 연관돼 가지고 슬픈 그런 역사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먼저 잠시 성경을 읽어드릴까요? 마태복음 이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준하여 두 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다 죽이니 이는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아멘. 예수님을 죽이려고 사단이 온갖 방법을 다 썼어요. 예수님 죽이려고 그때 당대 왕인 헤롯 왕을 통해 가지고 예수님 탄생하신 데를 알아가지고 두 살 미만 남자아이들을 그냥 대학살 해버렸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 탄생을 하면 항상 기쁘고 좋다. 그런데 이거를 소식을 그 밤의 꿈을 알게 된 요셉은 아기 예수님과 그리고 부인 마리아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신했어요. 그러므로 태어난 거는 기쁘지만 그분은 도망다녀서 되고 태어난 건 기쁘지만 그 비슷한 시점에 태어난 남자아이들은 그냥 대학살 당해가지고 그 집안 집안마다 그런 집안마다 이런 통곡이 나오고 그리고 이런 아픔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무슨 뜻이냐? 예수님의 탄생은 매우 기쁘지만 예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을 주시기까지는 예수님이 아기 때부터 엄청난 대가를 치르셨고 탄생부터 십자가까지 엄청난 고통과 수모와 아픔을 겪으셨고 그리고 이걸 통해서 그분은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다시 오셨고 그 예수를 믿는 자마다 그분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귀한 은혜를 얻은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우리가 지금 받고 있는 은혜는 절대로 값싼 은혜가 아닙니다. 엄청나게 비싼 은혜입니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값비싼 은혜입니다. 영어로 해가지고 costly grace. 너무나도 값비싼 은혜를 우리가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희생의 열매를, 그 열매의 은혜를 받은 사실을 알고 감사하며 감격하며 숙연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가 되는 그런 마음으로 크리스마스를 여러분 묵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번째 질문. 여러분, 성탄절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그렇다면 정작 성탄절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억한다면, 기념한다면 성, 그 생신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죠. 근데 정작 주인공이 계시는데 우리가 서로서로 먹고 마시고 선물 주면서 우리끼리 기뻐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진짜 그분 생신이라면, 그분이 birthday라면 우리가 적어도 그 생신을 기념하고 있는 그분에게 어떤 선물을 받기 원하신다는 것을 기본적으로 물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주인공 우리가 아니고 그분인데 정작 주인공 가만히 있는데 서로서로가 그분을 몰라라 하면서 서로서로 선물 주고 그럴 때는 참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작 birthday를, 탄생을 기념하는 그날이라면 예수님께 생일 선물로 무엇을 원하시는가 기본적으로 여쭤봐야 되지 않을까요? 생각 안, 생각 안 해보셨다고요? 저는 해봤죠. 여쭙습니다. 예수님, 당신 탄생을 너무나도 기억하고 기념하고 감사합니다. 그런데 당신의 탄생을 기억하고 기념하고자 예수님께 어떤 생일 선물 드리기 원하는데 저한테서 어떤 생일 선물을 원하십니까? 뭐를 드리기 원하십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너무나도 쿨하게, 너무나도 쿨하게 영어로 저한테 딱 두 단어를 던지셨어요. Just you.
Just you. 내가 너한테 받고 싶은 가장 가장 귀한 선물은 너 자신을 원한단다. 어떤 선물이 아니고 물질도 아니고 뭐도 아니고 그냥 예수님이 저한테 원하시는 것은 그냥 간단하게 나 자신을 원하셨어요. 그러면서 주셨던 그, 다, 그 성경 구절이 세 군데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 다음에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즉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을 다 합친다면 나는 브라이언 박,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로 십자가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우리가 함께 죽었고 이제는 더 이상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내 몸에서 살든지 죽든지 예수님이 존귀 나타나도록 내가 날마다 죽는 거. 즉 예수님이 나에게 원하셨던 것은 나 자신을 원하셨고 예수님 원하신 것은 우리가 날마다 죽어가지고 나는 없어지고 예수님만 드러나가지고 나의 삶을 통해서 전 세계 모든 자들이, 모든 만민은 물론이지만 모든 피조물들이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을 믿고 따라오는 것. 즉 예수님이 가장 원하시는 생일 선물은 나 자신이라는 걸 알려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생일 선물은 무엇일까요? 여쭤보세요. 근데 아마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같은 생일 선물을 원하실 거예요. Just you. 나는 너만 원한다. 너의 삶에 내가 주인이 되길 원한다. 그를 드리는 그런 크리스마스 되면 어떨까요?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이 올라왔는데 제가 나누고 싶었어요. 질문 중 하나가 뭐냐면, 브라이언 목사님이 가장 좋아하는 성탄 찬양곡은 무엇입니까? 물어보셨어요. 저는 서슴지 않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찬송가 백십오 장이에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근데 여러분 이걸 아마 다 아실 겁니다. 이게 어떻게 노래가 어떻게 나오냐면 잠시 들려드릴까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우리가 알고 있는 찬양인데 저는 이거를 처음 접했을 때가 영어로 접하게 됐었어요. 근데 이 원곡은 조지 핸델이 쓴 거예요. 핸델. 근데 핸델이 쓴 그, 그 어, 가사를 보게 되면, 그 거기서 나온 곡을 보게 되면 참 가사가 저한테는 좀 와닿기 때문에 제가 먼저 영어로 잠시 불러드리고 그 다음에 괜찮으시면 제가 이거를 한국말로 좀 번역하겠습니다. 양해해 주세요. 제가 노래 잘 못 부르더라도. Joy to the world, the Lord is come. Let earth receive her King. Let every heart prepare him room. And heaven and nature sing, and heaven and nature sing, and heaven, heaven, nature sing. 이거를 지각하게 되면 기쁘다 구주 오셨네. 온 세상은 왕을 맞으라. 모든 마음은 주께 드릴 자리를 만들어라. 천국과 자연은 찬양하여라. 천국과 자연은 찬양하여라. 천국과 자연은 찬양하여라. 여러분, 이거예요. 이거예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근데 정작 우리 마음에 그분을 주님으로 올려드린, 왕으로 올려드린 그런 자리를 만들고 있습니까? 우리 마음만이 아니고 여러분의 삶에서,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교회에서, 여러분의 직장에서, 여러분의 모든 면에서 정말 예수님만을 왕으로 올려드린 그런 자리를 만들고 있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매 순간 매 순간 정말 그분을 우리 찬양하고 있습니까? 천국과 모든 자연이 그분을 찬양하고 있는데 왜 우리는 안 할까요? 해야겠죠? 네, 맞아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이 우리에게 기쁨으로 오신 구주 예수를 기억하고 기념할까요? 간단합니다. 우리의 삶으로 예수만 드러나는 거예요. 나는 죽어서 없어지고 예수만 드러나는 겁니다. 그분 앞에 나가서 정직하게 항복하고 회개하고 나의 생명을 다 바치고 그분만을 위해 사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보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만 보는 거, 사람들이 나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서 증거하시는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말 듣는 거, 그리고 나의 삶에서 진짜 나의 삶을 보는 것이 아니고 내 눈이 어디로 가 있는가, 그래서 내 눈이, 내 시선이 고정된 데를 같이 보는 겁니다. 누구? 오직 예수. 그리고 우리의 생각도 오직 예수, 눈도 오직 예수, 우리의 모든 것이 오직 예수. 크리스마스만이 아니고 매일매일 매일매일이 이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왜냐? 그분만이 평강의 왕으로 오신 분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아버지 여러분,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이번 크리스마스만이 아니고 크리스마스만이 아니고 매일매일 매일매일 예수님만을 여러분의 왕으로 올려드리고 그분이 우리 안에 왕권을 가지고 왕좌에 앉으시도록 그분을 올려드리고 그분만 따르시고 기억하고 기념하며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여러분, 많은 질문 물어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중에서 저희가 오십 명을 추첨해가지고 달력을 보내드리고 열 명을 더 추첨해가지고 달력은 다 없지만 다 있지만 어떤 다른 소정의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같이 참여해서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모두 기도 따라하기 하면서 오늘 성탄절 특집 두 번째 날 마칠까요? 기도 따라하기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크리스마스가 올 때마다 예수님의 탄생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정작 예수님을 주인공으로 모시는 것보다 분주하게 뛰어다니면서 다른 것에 신경을 빼앗겼습니다. 선물 다 사느라, 칸타타 연습하느라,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하느라, 산타클로스를 장식하느라, 산타클로스 옷을 입느라, 아이들에게 나눠줄 선물을 준비하느라 온갖 분주하게 뛰어다녔지만 정작 나의 삶의 주인으로 오신 예수님께 왕좌를 내어드리지 못하고 주님의 자리를 내어드리지 못하는 것을 인정하며 회개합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예수님의 생신인데 서로서로가 선물을 주고받았지 예수님께 선물을 드리지 못한 것을 인정하며 회개합니다. 우리 자신을 예수님께 선물로 드리기 원합니다. 죄인인 저희 자신을 부족하고 너덜너덜한 저희 모습이지만 저희 자신을 예수님께 선물로 드리기 원합니다. 기쁘게 받아주세요. 그리고 결단합니다. 이제부터 더 잘할게요. 이제부터 더 잘할게요. 이제부터 사사건건 예수님만 기억하고 기념하며 예수님만 위해 살겠습니다. 가슴판에 항상 메리 크리스마스를 새기게 도와주세요. 두세 사람이 모일 때마다 그 장소가, 그 모임이 바로 메리 크리스마스가 되게 도와주세요. 기쁜 구세주의 모임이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태어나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 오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위해서 죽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위해서 부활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승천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다시 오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믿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믿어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판기를 통하여 예수님을 더 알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홀로 영광 받아주세요. Happy birthday, Jesus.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아시죠? 잊지 마시고 우리 자판기 월화 수, 목, 금 오전 여섯 시 반에 여러분과 함께 방송하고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꼭 시청해 주시고 많은 분들 소문내 주세요. 모든 분들, 모든 분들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Merry Christmas and God bless you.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공이 육삼삼삼 천삼 번, 에이알에스 공육공 팔공팔 천사 번으로 전화주세요.